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네. 그래서 이 #include stdio.h int main 여기 중괄호 열고 닫고 return 0 이런 거는 좀 외워두시라. 사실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괄호라고 하면은 보통 요거를 많이 치죠. 100번 양보해서 이거 뭐 가끔. 가끔. <laughs> 근데 얘랑 이거는 솔직히 뭐 할 일이 별로 없죠. 어쨌든 얘는 좀 많이 하는데 얘들은 뭐 우리가 뭐 별로 할 일이 없어요. 할 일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코드 자체가 익숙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코드 자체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 또 익숙해져요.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끝에 이렇게 세미콜론이 붙어요. 세미콜론이 붙는데 이 세미콜론이 뭐냐면 일단 얘를 이렇게 생긴 거를 세미콜론이라고 하고요. 약간 그 80년대 90년대생들은 이모티콘 할 때 이거 하잖아, 이거. 이거. 근데 요즘 친구들은 웃을 때 이렇게 웃는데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게 익숙한 편인데 요즘 친구들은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C 언어나 C, 자바, 그리고 C샵의 경우에는 요 세미콜론이 꼭 들어가 줘야 돼요. 아니 선생님, 근데 그러면은 샵 include stdio 끝에는 왜 세미콜론이 없나요? 메인 끝에 왜 없나요? 여기 끝에 왜 없나요? 여기 끝에도 왜 없나요? 이러실 수 있는데 사실 제가 설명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기는 해요. 설명하기 어렵다기보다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뭔가 한국어도 그렇잖아요. 어린애들이 말을 할 때 이렇게 말을 해요. 자, 보시면은 엄마 밥 먹자. 그리고 삼촌한테 존댓말 해야 되잖아요. 밥 먹자요 이래요. 어린애들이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 뭐 식사하세요. 뭐 식사하세요. 밥 드셔야죠. 밥 뭐 100번 양보해서 밥 먹으시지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끝에 요만 붙인다고요, 애들이. 근데 그거를 어른들이 고쳐주잖아요. 이럴 땐 이렇게 말해야 돼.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문법적으로 우리가 체화를 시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stdio.h 그리고 int main 이런 거, 그리고 중괄호 이런 것들에는 세미콜론이 붙지 않고요. 다만 이 안에 있는 문장들, 안에 있는 문장들 안에는 세미콜론이 웬만하면 붙는다. 근데 여기서 또 골치 아픈 거는 if 뭐 스위치, 뭐 for, while, do while 이런 친구들 끝에도 또 세미콜론이 안 붙어요. 그러니까 세미콜론이 안 붙는 부분이 있고요. 붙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좀 하시다 보면 익숙해질 겁니다. 하다 보면은 익숙해질 거예요. 익숙해질 거고, 그리고 여기 이 녹색깔 글자 있죠? 녹색깔. 녹색깔 글자를 주석이라고 하고요. 이 녹색깔 글자가 아닌 애들은 물론 뭐 여러분들 그 화면 테마에 따라서 이 화면 테마가 뭐 다크 테마 이런 것들이라면 여기 뭐 회색깔로 나오기도 합니다. 회색깔로 나오기도 하는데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제 화면은 이렇게 녹색깔로 되어 있죠. 이 녹색깔 화면은 사람이 읽는 거예요. 컴파일러, 컴퓨터가 읽는 게 아니에요. 컴파일러나 컴퓨터가 읽는 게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무슨 부탁을 했냐면 타자가 자신 없으면 적지 말라고 했어요. 어차피 이거 이 코드, 이 텍스트 파일은 여러분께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공유해 드릴 거기 때문에 굳이 뭐 볼 필요 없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드렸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드렸고요. 세미콜론 적으시고. 근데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은 나는 이렇게 printf를 두 번 썼어요. printf를 이렇게 두 번 썼는데 안녕 13 이렇게 붙습니다. 다닥다닥 붙어요. 그래서 그게 싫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특수한 문자를 써줘야 돼요. 끝에 printf 역슬래시 n. 그래서 얘를 이제 역슬래시라고도 표현하고 혹은 돈 표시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글꼴에 따라서 이렇게 역슬래시라고도 나오고 혹은 글꼴에 따라서 이건 뭐라 나올려나? 글꼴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어쨌든 백스페이스 쪽에 뒤로 가기 쪽에 있는 키고요. 얘를 우리는 escape 문자로 불러요. escape 문자. Escape 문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게 들어가 줘야 이렇게 줄 띄어쓰기가 되고, 요 escape 문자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느냐? 이런 게 가능해요. 내 이름은 escape 이동준 escape 이렇게 딱 적으면은 이 큰 따옴표와 큰 따옴표 사이에 문장이 들어가고요. 큰 따옴표와 큰 따옴표 사이에 문장이 들어가고 요 escape 문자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큰 따옴표와 큰 따옴표 사이에만 이렇게 문장을 넣을 수 있는데 요게 없으면은 이렇게 오류가 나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하나의 문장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이 printf 안에는 한 개의 문장이 들어갈 수 있는데 큰 따옴표가 지금 4개니까 구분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문장의 시작과 끝이고 얘는 문장 안에서 어떤 문자로서 출력해야 되는 거야 라고 표시해 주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내 이름은 이동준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escape 문자 자체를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두 번 쓰면 돼요. 그러면 escape 문자 이렇게 두 번 나오죠. 여러분들 그 글꼴에 따라서 이 창의 글꼴에 따라서 뭐 다르게 출력이 될 수 있어요. MS 고딕이면 이렇게 나올 거고 저 같은 경우는 D2 코딩을 썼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퍼센트 같은 경우는 여기에 퍼센트 D 해서 정수를 출력했잖아요. 퍼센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퍼센트 두 번 쓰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퍼센트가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입출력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기본적인 입출력에 대해서 해봤어요. 혹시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거나 질문 있는 사람 있나요? 없죠. 넘어갑니다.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갈 건데 이 Visual Studio는요, 요 솔루션이라는 친구가 있고 프로젝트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한 개의 솔루션 안에, 이 하나의 솔루션 안에 한 개 이상의 프로젝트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하나의 프로젝트는 하나의 프로그램이에요. 하나의 프로그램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 가능하느냐? 자, 컨트롤 F5 눌러서 실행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보세요. 따라 하셔도 되고 그냥 보기만 하셔도 되고. 자, 여기 뭐 솔루션이나 이 솔루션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뭐 파일 탐색기 폴더 열기 눌러서 x64 가보면은 debug 폴더 안에 exe가 있고요. 이거 실행해봤자 아무것도 안 나와요. 실행해봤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이거 실행해보고 싶으면은 여기 빈 공간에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PowerShell을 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cmd라는 창을 키고요. cmd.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탭키 한번 눌러주면은 EXE가 나오고요. 실행해 보면은 아까 내가 코딩했던 거에 이렇게 그대로 출력이 되는 거를 볼 수 있어요. 뭐라 그랬죠, 제가? 하나의 프로젝트는 한 개의 프로그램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녀석은요, 무조건 한 개의 메인을 가져요. 자, 하나의 프로젝트는 하나의 프로그램이고 이 하나의 프로젝트는 단 한 개의 메인만 갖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include stdio.h int main을 한 개 더 쓰고 싶다. 한 개 더 만들고 싶으면은 얘를 이제 실행이 되지 않게끔 막아야 돼요. 실행이 되지 않게끔 막아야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자, 여기서부터 따라해 주세요. 속성 클릭해서 여기 일반에서 build에서 제외를 누릅니다. build. 네, 지금 이게 좀 여러분들이 좀 힘들만 한 게 사실 뭐 build니 뭐 이런 말들이 사실 좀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께 계속 요구하는 거는 일단은 따라해라. 나중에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 build라는 거는 뭐냐면 build라는 거는 영어로 이제 build죠. 건물 짓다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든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한 준비 작업. 이런 뜻이에요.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 준비 작업하다. 혹은 프로그램을 만든다. 이런 뜻인데 이 프로젝트 안에서 여기 이 소스를, 이 코드를 뭐 코드, 텍스트 파일, 소스 다 같은 말인데 여기 이 파일을 내가 제외했다는 소리는 이거 가지고는 안 만들겠다. 내가 실행을 해도 얘는 안 쓰겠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추가, 새 항목해서 hello c 02 이렇게 적습니다. 그래서 #include stdio.h 적고 int main 중괄호 열고 닫고 return 적어요. 그래서 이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뜨죠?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요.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아무것도 뜨지 않습니다. 어때? 우리 철아님 좀 따라갈 만해요? <laughs> 자, 여기에서 이제 또 따라서 한번 적어보세요. 이제 정수와 실수 연산 구분해 볼게요. printf %d 역슬래시 n 컴마에서 10 빼기 3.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D를 누르면 줄 복사돼요. 컨트롤 D. 이번에 여기에다가 곱하기 해보고 컨트롤 D하고 슬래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10.0에서 F 적어보시고, 아, 그리고 요것도 해보세요. 퍼센트 해보시고, 여기는 F라고 적으셔야 돼요. 지금 이 부분은 F라고 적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빼기, 얘는 곱, 얘는 몫, 얘는 나머지, 이거는 그 소수점 포함한 결과 출력이에요. 그리고 하나만 더, 얘를 뭐 .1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소수점 1번째 자리, 반올림이에요. 반올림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d는 정수고요. %f 혹은 %lf는 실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코딩 하시다 보면은, 타이핑 하다 보면은, 아이고, 여기 커서가 이런 식으로 깜빡이는 경우가 있어요. 커서가 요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거랑 이거랑 다르죠. 얘는 이렇게 커서가 깜빡이면은 내가 글자를 적으면은 이렇게 덮어 써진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될 때는 그 insert 키가 눌린 거거든요. 여기 INS라고 써 있는 키가 있는데 그 키를 이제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키보드 중에서 이렇게 생긴 거 insert 혹은 INS 요거 잘못 누르면은 커서가 막 이렇게 그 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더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일종의 덮어쓰기 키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자, 한번 실행해 보세요. 결과.
아까 뭐 10 더하기 3 해서 13이 나오는 거는 확인했으니까 빼기 곱하기 몫 나머지 소수점 이런 것들을 한번 출력을 해보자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기본적인 출력을 해봤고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C, 자바, C샵은 정수 실수를 구분해요. 컴퓨터 용량이 옛날에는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효율적인 메모리 사용을 위하여 구분을 하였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아까 무슨 얘기했냐면 한 개의 솔루션, 그 안에는 한 개 이상의 프로젝트, 프로그램이죠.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솔루션 한 개 있으면 프로젝트 하나만 했어요. 근데 두 개 이상 만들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여기 솔루션 부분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추가, 새 프로젝트 클릭하시고 다음 누르고 hello c proj 07 underbar 02, 01로 할까? 아, 모르겠다. 07 underbar 02로 하고요. 만들기 누릅니다. 자, 그럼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기 요 녀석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시작 프로젝트로 설정을 누르세요. 시작 프로젝트로 설정. 시작 프로젝트로 설정 누르시면은 요게 이제 진한 글자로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진한 글자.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컨트롤 F5 눌렀을 때 요 녀석이 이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추가해서 새 항목 갑니다. 그래서 hello C 03 추가.
자, 여기 hello c03, hello c03.c 하세요. 요거 눌러보세요. 그 다음에 sharp include stdio.h int main 괄호 열고 닫고 return 0 눌러줘요. 끝에 세미콜론 적어주시고 이런 괄호, 어떤 거는 중괄호, 어떤 거는 소괄호, 어떤 거는 화살표, 여기에 뭐 샵 붙이고 세미콜론 붙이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낯설 수 있지만 일단은 그냥 적어보세요. 자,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뭐냐면 변수 그리고 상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수학에서 변수는 변하는 수를 의미하고요. 문자를 이용해서 수식을 만들 때 사용이 돼요. 이런 거죠. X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에서 x는 변수예요. X의 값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죠. 그래서 x가 0이면 결과는 1, x가 만약에 5다. X가 5면 25 더하기 10 더하기 1 해서 36. 이런 식으로 결과가 달라지고 여기에는 이 x를 우리는 변수라고 부릅니다. 수학에서는 그렇게 불러요. 그래서 컴퓨터도 계산기에서 유래가 됐어요. 수식을 세울 수 있어요. 변수를 이용해서 수식을 세운다. 다만 C, 자바, C샵은 변수의 타입을 구분합니다. 크게 나누면 정수, int, 실수, 더블, 문자, 캐릭터 이렇게 구분을 해요. 물론 정수도 뭐 long, long, int라든지 short라든지 있고 실수도 float 등이 있지만 int, double, 캐릭터를 제일 많이 씁니다. 보통 여기서 다 끝나요. 물론 그 고등학생이 푸는 C 언어 문제를 제가 푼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는 long long int, 뭐 long long double인가 뭐 그런 것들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엄청나게 큰 숫자나 엄청나게 작은 숫자 표현할 때 그런 걸 쓰는 걸 제가 봤는데 보통 실무에서는 int, double, 캐릭터를 많이 씁니다. 제일 많이 써요. 뭐 자바나 C샵에서는 그리고 C++에서는 string이라고 해서 뭐 여러 개의 그런 문장을 저장하고 관리하는 그런 변수도 따로 있는데 여기서는 없습니다. 그게 없어요. 따로 없어요.
자, 그러면은 보여드릴게요. Int a 세미콜론 혹은 int b는 10 세미콜론 아니면은 int c는 1, 뭐 d는 3, 뭐 이런 형태로 씁니다. 그래서 a, b, c, d라는 문자에 정수가 저장이 되고 4바이트만큼 저장됨. 즉 최대 플러스 21억쯤부터 최소 마이너스 21억쯤까지 저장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런 식으로 적는 거를 맨 처음에 변수를 적을 때는 그 변수가 어떤 타입인지도 같이 적어줘야 돼요. 이 작업을 우리는 선언이라고 불러요. Declare. Declare라고 부릅니다. 선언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A, B, C, D 이렇게 있을 때 A라는 문자는 정수다. 혹은 B라는 문자는 정수이고 초기값은 10이야. 그래서 이렇게 그냥 A 딱 덜렁 선언하는 경우도 있고 변수를 선언함과 동시에 값을 집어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 타입의 변수가 여러 개라면 콤마 이용 가능해요. 이렇게 콤마 이용해서 C는 1, D는 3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A, B, C, D, E, F, G 이런 식으로 선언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여러 개를 선언하는 게 가능해요. 자, 그래서 여기 출력을 해볼게요. Printf %d 뭐 역슬래시 n 해서 컴마 b 이렇게 출력하면은 b에 저장된 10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변수는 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100이 나오죠.
자, 다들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그럼 제가 문제 낼 테니까 그 10분 쉬셨다가 한 5에서 10분 정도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푸신 분들은 옆 사람 좀 알려주고 하세요. 알았죠?